아, 요 놈을 x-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먼저 구해 볼 거야. 알았지? 그러면 1, 0, 2, 4, 마이너스 8이야. 그 다음에 여기다 1로 나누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1, 그냥 내려오고 1, 1, 1, 1, 3, 3, 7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놈이 어떻게 나오냐면 그 x4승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8은 x 마이너스 1로 나누니까 몫이 x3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7이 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런 얘기야. 그렇지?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야. 얘가 이렇게 되고 얘가 몫이 되고 그 얘가 나머지 된다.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얘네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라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야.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째는 x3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7을 x 플러스 2로 나눈 몫과 몫이래. 몫과 나머지. 지로 한번 써볼 거야. 알았지?
근데 나머지는 마이너스 1이요.
응? 아, 아니, 요거만. 이 몫을 이걸로 나눈 몫과 나머지로 한번 구별을 해볼 거야. 아니, 그냥 여기서 일단 이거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이거였잖아. 그렇지? 근데 이 몫을 이걸로 한번 나눠 볼 거야. 그냥 선생님. 그래서 1, 1, 3, 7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해버리면 1, 마이너스 2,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니까 2, 여기가 5가 되고 마이너스 10이 되네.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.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써보면, 이 식을 다시 써보면 이게 어떤 얘기냐면, 아, 이거는 쓰지 마. 이 식은 x 마이너스 1로 하고 선생님이 요 안을, 요 놈을 요렇게 다시 쓸 거야. 알았지? 이게 얘를 x 플러스 2로 나누니까 몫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 되는 이런 놈이었다 이런 얘기야.
이거를 몫을 지금 이걸로 나눴다라고 했을 때 몫이 이게 되고 나머지가 이게 됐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선생이 이제 요거를 전개할 거야. 요거를 전개할 거야. 알았지? 전개하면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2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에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이거 전개해 준 거야. 여기다, 여기다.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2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되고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. 그지? 요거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니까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식이 나온 거야. 우리가 원하는 식, 즉 요 놈을 이 놈을 이걸로 나누니까 이제는 몫이 이게 돼버린 거고 나머지가 이게 돼버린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알았죠? 그래서 아, 이거는 응용 문제인데, 아, 선생님 조립제법이 1차식으로 나누는 거라며 여기 왜 이게 나왔어요? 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은 조립제법을 기본적으로 하나를 갖고 해. 그 다음에 또다시 몫을 다른 놈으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한 다음에 전개를 해주면 바로 우리가 금방 이 몫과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. 알았지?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당연히 나머지가 1차 이하겠지. 그래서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건 2차 이상의 식을, 2차 이상의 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해 본 거야.